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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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뭐야. 자, 레벨 1부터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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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쉬운데? 너무 쉬운데? 왜 이렇게 쉽다고? 그 다음 빨리 넘어가. 눌러야 넘어가는구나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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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어야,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어떻게 하는 걸까요, 이거? 일단 노래가 나쁘지 않아요. 그 다음 노래 넘어가려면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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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뭐야, 이거? 뭐야? <laughs> 아, 느리게 해야 되는구나, 여기서. 아씨, 박자 보다 보니까. 딴 치고, 이거 눌러줘야 지나가지. 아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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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. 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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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딴. 오, 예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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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쉬운데? 야, 너무 쉬운데? 아, 재능이 있는가 내가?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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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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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어렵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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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아, 너무 빠르겠다, 맞아. 아, 일단 나쁘지 않아요. 정말 재밌어. 정말 재밌죠, 이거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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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느려지네, 이거. 달팽이 뭐야. 아, 쉽다! 준비됐고요. 갑시다. 뭐야, 이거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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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아, 저기서, 아, 맞아, 맞아. 까먹고 있었어. 오케이, 오케이. 갑시다. 빰, 빰. 눈 감고 해도 되겠는데? 아, 좋아. 좋아. 신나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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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아씨! 좋았는데. 아, 근데 제 노래 재밌다. 따, 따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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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아, 뭐야. 왜 빠름이 됐지? 잠깐만요. 따, 따, 딴, 딴, 딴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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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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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딴, 딴, 딴. 딴, 딴, 딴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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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아, 빰빰이지. 아, 여기. 아, 야, 적응하기 좀 어렵다. 빰. 적응하기 좀 어려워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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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타, 따, 따. 아, 좀 빠른 들어서. 딴, 딴. 박자에 신경 써서. 아, 뭐야. 아, 뻘소리 하지 말자. 살짝 빗나가는데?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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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하나, 하나, 둘, 하나. 따. 아, 여기 부분 자꾸 까먹어. 아, 딱딱 하고 쉬어야 되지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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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하나, 둘, 따, 빠빠빠빠, 빠빠, 빠빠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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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아이씨! 아, 여기도 왜 빨리 들은 거야. 아. 딴, 딴. 점점 익숙해지고 있습니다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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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빠, 빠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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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아, 뭐야. 아, 너무 신났어. 잠깐, 너무 신나는데? 딴, 딴. 야, 집중해! 집중해서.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둘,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. 따따라따라따라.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둘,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셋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끝! 크, 좋다. 재밌네. 하나의 버튼을 움직이는 세계. 따, 따. 두 번째, 뭐야, 어디가. 두 번째 값으로 합시다. 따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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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위쪽과 아래쪽은 항상 엇박이라고? 뭔 소리야? 위쪽과 아래쪽은 항상 엇박입니다. 이게 무슨 소린지는 해보면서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꼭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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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쉽다. 내가 좋은 노래야. 빠빠, 빰, 빰, 빰. 아, 쉬운데? 뭐야, 벌써 시작이야?
빰. 아, 뭐야. 아, 잠깐만. 아, 집중하자. <laughs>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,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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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 아, 이거 소리가 너무 크다. 소리 좀 줄여야겠다. 아, 이거 소리를 안 줄여놨네. 한 요 정도만. 소리가 너무 커요. 딴, 딴, 딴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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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아, 야. 왜 이렇게 집중이 안 되지? 근데 벌써 20%야? 개빠르네. 개빠르네요, 두 번째는 좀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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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빰. 토끼 딱 봐도 빠르게 생겼잖아, 토끼는 근데. 딴, 딴, 딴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딴. 뭐야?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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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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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너무 쉬운데? 게임이? 이렇게 쉬워도 되는 거야? 아, 아니면 내가 재능이 있는 건가?